안녕하세요, 멜론 가족 여러분. 디지털 싱글 이니미니로 돌아온 청하입니다. 저의 이번 신곡 이니미니는요, 정해진 답은 없기에 <laughs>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답이 정해져 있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뭔가 선택할 때 좀 재밌게 선택을 해보자 하는 의미에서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음, 음, 음. 아, 제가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어, 장르의 음악이고요. 그리고 제가 한 번도 보여드리지 못했던 스타일링이 좀 많을 것 같은 곡이에요. 그래서 좀 무대 보시는 내내 좀 힙한 스타일링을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 그게 좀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선택의 기로에 놓였던 경험, 저는 뭐 너무 많죠. 근데 사실 이 노래를 선택하기 전에도 어떤 노래를 선택해야 될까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어, 생각하고 엄, 엄청 오랜만에 컴백을 하는 건데, 아, 이거를 어떤 곡으로 선택하면 좋을까 막 이렇게 그런 기로에도 놓여 봤었고, 그리고 그 전에 이제 회사를 옮기는 과정에 있어서 정말 많은 선택을 해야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뭔가 너무 무겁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무겁게 하지 말고 그냥 어차피 할 거 재밌게 하고 싶은 거 하자 하는 의미에서 그냥 이렇게 노래를 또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아티스트는 뭘 듣니 플레이리스트는요, 바로바로 이니미니 하지 말고 다 들어봐야 하는 플레이리스트입니다. <laughs> 어, 뭘 들어볼까 고민하지 마시고 정말 좋은 곡 있으면은 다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 스테-, 플레이리스트에 있는 걸 좀 싹 긁어왔습니다. 첫 번째 곡은 <laughs> 너무 당연하게 청하의 이니미니인데요. 앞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냥 선택의, 어, 무게감보다 선택의 재미를 좀 느꼈으면 해서 이렇게 좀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아이유 선배님의 홀씨, 아, 진짜 제가 처음 듣자마자 너무 반해서 너무 너무 황홀했던 기억이 나요. 그 제가 처음에 이 노래를 들었을 때가 그 뮤비로 먼저 봤었고요, 당연히. 그러고 나서 이제 라디오 제가 진행하고 있는 볼륨을 높여요에서도 노래를 틀었었고, 이게 헤드폰으로 딱 들었을 때 <gasps> 너무 황홀한 거예요. 그래서 꼭 여러분도 홀씨를 헤드폰으로 들으시면서 <gasps> 그 아이유 선배님의 멋있는 메시지와 너무 예쁜 목소리와 정말 많은 감정들을 좀 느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미 듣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추천드리고, 드려보고 싶었습니다. 네, 청하의 <laughs> I'm Ready는요, <laughs> 또 너무 뻔하게 <laughs> 어, 저의 수록곡인데요. 이번에 트레일러도 공개를 먼저 했었던 곡인데, 뭔가 제가 그동안 겪었던, 어, 힘듦과 어, 고난과 역경 막 이런 거를 <laughs> 우리 모두 다 겪잖아요. 그런 시련들을 좀 딛고 이제 뭔가에 딱 준비되었을 때, 그리고 뭔가에 전진하고 싶을 때 들으시면 좋을 곡일 것 같아서, 어, 추천을 좀 해봤습니다. 네, 셀레나 고메즈의 My Mind and Me라는 곡은 사실 처음 들었을 때부터 너무 너무 되게 경건해지고 뭔가 <gasps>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가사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정말 오랫동안 제 컬러링이기도 했고, 그래서 정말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곡인데 저한테 많은 분들이 전화 주실 때마다 할 말을 까먹으시고 <laughs> 이 노래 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헤이즈 언니의 접속이라는 노래인데요. 이 노래는 이제 헤이즈 언니가 헤이디로 활동을 하셨을 시절에 이제 볼륨을 높여요 제 직속 선배님이십니다. <laughs> 그래서 팬분들한테 전하고 싶은 메시지와 이런 언니의 스토리가 담긴, 그리고 볼륨의 스토리가 담긴, 어, 노래인데요. 아무래도 제가 볼륨을 높여요를 같이 또 언니에 이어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추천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마지막, 그리고 비비의 Sugar Rush라는 곡은요. 비비님께서 이번에 밤양갱으로 <gasps> 너무 귀엽고 상큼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. 이 앨범이 공개됐었을 때 밤양갱도 당연히 들었지만 Sugar Rush도 함께 들었었거든요. 근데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제가 이거 차에서 처음 들었는데 오! 하면서 너무 막 소리 지르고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 곡을 또 추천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청하가 추천하는 다른 곡들은 멜론 아티스트는 뭘 듣니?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저희 신곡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니미니 많이 사랑해주세요.
Like eeny, meeny, miny, mo.